그럼 곧바로 자네의 다음 임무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지. 혹시 지난 신서울 사태 때 내가 신서울로 가져온 위상 변환 엔진에 대해 기억하나?
그 공중전함에 쓰인다는 엔진 말이죠? 그게 왜요?
이제부터 그 엔진을 사용해서 한 척의 공중전함을 부상시킬 예정이야.
공중전함을 발진시키겠다고요? 그거 전쟁 때 이후로는 안 쓰게 됐다고 들었는데.
맞아. 차원 전쟁 이후 계속된 소강 상태 때문에 공중전함 같은 강력한 병기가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생각했던 거지. 하지만 그건 너무 안일한 생각이었어. 그 안일한 생각의 결과가 이번 신서울 사태고 말이지. 아직 불안정한 상황의 신서울을 지키기 위해서는 공중전함을 이용한 대공감시가 불가결해. 이에 나는 총본부의 간부들을 설득해서 마침 신서울에 반입된 위상 변환 엔진을 이용해 최신의 공중전함을 부상시키기로 했네. 그리고 그 전함의 책임 클로저 요원으로 자네들 검은 양 팀을 선택했고,
책임 클로저 요원? 그건 뭐죠?
공중전함은 근처에 있는 유기체의 위상력을 흡수하고 그걸 비행에너지로 변환해서 운항되네. 따라서 정상적인 비행을 위해서는 내부에 책임 클로저 요원이 상주하고 있을 필요가 있지. 한마디로 자네가 이제부터 그 공중전함에 탑승해 신서울을 비롯한 국내 전역을 순찰하게 될 거라는 이야기야. 그리고 유사시에는 공중전함을 운항해 재난 현장에 출동한 뒤 신속히 사태를 해결하는 거지. 이게 앞으로 자네가 수행할 임무이네.
내가 공중전함에 타게 된다는 거죠? 그거 좀 기대되긴 하네요. 근데 어디로 가면 그 공중전함에 탈 수 있는 건가요?
공중전함은 현재 특경대 군용 비행장에 배치되어 있어. 서늘한 요원에게 자세한 위치를 알려줬으니 그녀에게 부탁해서 지역 이동을 하게. 나도 준비가 끝나는 대로 그쪽으로 향한 뒤 자네들과 함께 공중전함 램스키퍼의 처녀 비행에 참가토록 하겠네. 그럼 이 길로 서늘한 요원에게 가주게. 자네의 활약을 주목하고 있네.
어서 와, 우리의 영웅. 공항으로 이동하려고 온 거지? 이쪽은 준비 오케이야. 남은 건 네 준비뿐이지. 준비가 끝나면 나한테 말해. 널 마지막으로 이동시켜 줄 테니. 나는 유성. 너를 위해 달리지.